그림 그리는 일은 별을 탄생시키는 일과 같습니다. 구름 반죽들을 모아 태양으로 빚는 과정입니다. 분자들을 압축시켜 핵 융합 과정까지 이끌어내는 일이 그림 그리는 일입니다. 물감 반죽들이 팔레트에서 캔버스로 융합되고 압축되는 별의 탄생과 같아 보입니다. 그림이 완성되면 반짝거리는 별처럼 빛나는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림을 집안에 걸어뒀을 때 그림이 완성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뒤 바로 창고나 서랍으로 들어가기엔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별을 만들어 놓고 주변에 지구와 같은 행성 하나 없이 홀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그림과 나와의 관계는 태양과 지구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태양은 우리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온기를 보내줍니다. 우리의 삶에서 태양을 인식하고 다니지 않듯 그림도 집에 걸어두면 인식하지는 않지만 온기를 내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가 태양을 관찰하기도 하고 호기심 섞인 눈으로 유심히 볼 때도 있습니다. 자신이 그린 그림을 유심히 다시 볼 때가 있습니다. 아주 세밀하게 터치나 색감 하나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도 몰랐던 감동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저는 미술관을 자주 다니는 편이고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미술관에서 전율과 감동을 그림을 보자마자 느끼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냥 마음에 든 그림 앞에 서서 감상하고 싶을 만큼 충분히 세밀하게 바라봤을 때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동질감이 느껴지는 영화나 소설을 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림에서도 나랑 비슷하구나 라고 끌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그림 앞에 서서 위로를 받습니다.
저는 그림과 나와의 거리를 별과 행성의 거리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엄청나게 먼 거리지만 그 중간은 진공으로 이루어진 공간 같습니다. 그 의미는 그 텅 빈 공간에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도 상관없을 만큼 큰 공간입니다. 저는 제가 그린 그림을 꼭 벽에 한번 걸어둡니다. 그리고 평소엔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문득 바라봅니다. 그럼 그 시기에 있었던 나의 마음을 되짚어 봅니다. 이 시기에 내가 이런 마음이었구나. 그래서 내가 이런 작은 별들을 만들었구나. 그림은 작은 별과 같습니다.